자, 그리고 이 러시아 채널에서, 예, 전 세계에서 지금 얼마나 여러분들 참고로, 예, 이런 거는 기존의 방송에서는, 예, 볼 수가 없죠. 예, 그리스, 스페인, 독일, 영국, 스위스, 유럽, 남미, 예, 베네수엘라, 멕시코, 뭐 아르헨티나, 칠레, 예, 그 다음에 네팔, 모택동주의자, 예, 특택동, 모택동주의자가 좀 통치하는 데가 네팔 아닙니까? 네팔에서도 시위하네요. 예, 전 세계가 지금 다 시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 이 사회주의 페럼은, 예, 부익부 빈익빈을 가속화시키기 때문에 못 사는 나라일수록 그 고통은 더 심해요. 경제 고통, 식물 경제 고통이 얼마나 큽니까? 예. 남태평양에 관광 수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 관광객이 다 끊겨. 예? 청정국가면 뭐해? 먹고 사는 집이 끊기는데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는 겁니다. 전 세계 지금. 예. 이런 상황에서 지금, 예, 러시아 애들이 교묘하게 이제 이것들을 다 소개하고 있죠. 예, 이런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예. 인드라 그래서 푸틴을, 예, 예? 저는, 예, 푸틴이냐 바이든이냐 하면 무조건 바이든이죠. 예, 그렇지만 푸틴을 국기원 인물이거든요. 예? 구버 서열이 높아 푸틴이. 그렇기 때문에 인드라는, 예, 이런 것도, 예, 양쪽에서 다 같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예. 푸틴이 그게 쉽지가 물러나지 않아요. 한국에서 이제 물론 이제, 예, CFR에서도 뭐 이렇게 푸틴 정적을 계속 그렇게 이슈화 시키는 거는 인드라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인드라가, 예, 다른 데서 이미 다 얘기하기 때문에 인드라 특별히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예, 푸틴이 그렇게 약한 정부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좀 아세요. KGB 출신이라니까, KGB. 예, 국유원이 작정하고 키운 인물이에요. 그리고 인드라 얘기하지만 대안이 없어, 푸틴. 예, 푸틴 대안. 지금부터 걔, 감방에 갔다는 애 걔. 이제부터 키워주는 거지. 예. 푸틴이 저 러시아 국민의 시민의 70% 이상 지지를 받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인드라 보기에도 아직까지는, 예, 대안이 없어, 러시아는. 러시아의 그 국유원이 만든 어떤 지정학적 지위 때문에 러시아는, 예, 뭔가 좀 특수한 면이 있어요. 예, 그래서 뭐 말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 전 분명히 얘기하지만, 예, 푸틴이냐 바이든이냐 무조건 바이든이죠. 78대 22. 근데 양쪽을 같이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인드라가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그래서 이러한 것들 RT 이것도 이제 또 여러분들이 구독을 하셔가지고 좀 같이 보시면 돼. CF라고 RT 러시아 방송 입장 이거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네팔 375회 방송에서 미얀마 쿠데타에 대한 분석을 접하고 선생님의 지적 저력과 감각에 세상 경외심을 금치 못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 방송 애청자인 중국 동포라는 분도 예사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선생님 방송 영향력은 이미 중국에까지 미치고 있다고 보여야 할 것입니다. 아유, 과찬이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카리스마님께서 프리메이슨 정신과 문화가 제대로 반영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라고 의견을 주셨는데, 카리스마님께 잘 전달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하여튼간 저는 모든 그런 기본적인 최종적인 모든 것은 카리스마님한테 다 위임했으니 100%. 이렇게 의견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의견을 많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화원들이 계속 논의하고 계시네요. 열심히 논의하시고 <laughs> 저는 방송 계속 하겠습니다.